타이어
타이어는 진짜 어디서 삽니까? 북한에서 타이어 생산 못 하는데.
생산이 없으니까 다 수입하죠. 중국과 한국 타이어도 가끔씩 들어오긴 와요.
아, 한국 타이어도 들어요?
예, 예, 들어와요.
중고가?
예, 비싸죠.
와,
중고라도 진짜 거의 많이, 많이 달아 먹었는데 그것도 이제 새 거보다 더 비싸요. 한국, 예, 한국 타이어, 예, 한국.
진짜로 한국 거는 한국 타이어가?
그렇죠. 한국 건 뭐든지 좋다는 걸 다 아니까. 예.
한국이라는 그 브랜드 때문에 tread가 별로 없어도 아, 새 거보다 더 비싸구나.
그렇죠, 그렇죠. 없어도 그거는 이제 무조건 한국 거는, 예, 더 좋다. 뭐 중국 거 새 거라도 뭐 그거는, 예, 안 되지.
야, 비교가 안 된다. 근데 실제 한국 타이어 중고를 이렇게 운행을 해보니까 좋았습니까?
아니, 그럼요. 아, 당연하죠.
수명이 좀 더 길구나.
그렇죠. 이 타이어 재질도 틀리고, 제가 이제 중국 타이어도 많이 사 끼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아, 응,
갑자기 새 거를 지금 사 꼈는데 한 1km 정도 가는데 갑자기 타이어 껍질이 재생 타이어라서 재생해가지고 껍질이 통째 벗겨져 가지고 그런, 예, 그런 것도 있죠.
응, 응. 중국계. 아,
정말 차 때문에 제가 고생 많이 했어요. 그 차에 대해서 내가 항상 공감이 많은 게, 그 겨울에 또 시동이 안 걸려가지고 그 난로 해가지고 밑에 불 떼서 녹이고 기름이 없어가지고 <laughs> 탱크는 항상, 기름 탱크는 항상 말라 있어.
그러니까, 응, 아, 너, 그치. 엔진도, 예, 응, 음, 그렇지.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호스가 이제 바닥이 나타나니까 기름을 그 공급을 해줘야 되는데 안 되잖아.
응, 응.
그게 탱크는 크고 거기 널 기름 넣고 하니까 어떻게 하냐면요, 링거라 그래, 링거.
아,
병에다가 이제 담아서 그 차 이제 본넷 안에다 이렇게 매달아 놓는 거야.
본넷 아니다, 너. 아예 다이렉트로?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어.
그 링거라 그래, 링거. 그렇게 하고 <laughs> 거기서 바로 이제 <laughs> 그렇게 하고 이제 타고 다녔죠.
아,
네.
그럼 본넷 뚜껑을 어떻게 하고?
아, 본넷 뚜껑을 닫고 거기서 이제 기약이라고 있어.
아, 어,
기름 주는, 그 공급해 주는데, 걔보다만 높으면 되니까. 예, 거기서 이렇게 내려 떨궈 주니까.
아.
그러고 다녔어.
그러니까 이게 북한 사람들이요. 조금만 풀어놓으면은 머리는 굉장히 좋아서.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게, 아, 그럼요. 아, 머리가
그렇죠. 개발도 정말 잘할 수 있는 사람들인데 못하게 만들어 놓은 게 우리 그렇지.
진짜 자력갱생이잖아. 우리는 뭐든지. <laughs> 자력갱생.
한국 분들은 뭐 기름이 없어서 뭐 기름 살 돈이 없으면 차도 안 사겠지만 아니 기름을 엔진에다 다이렉트로 넣어서 이렇게 운행한다고 상상도 못할 거예요.
예. 그런 고민을 안 하잖아. <laughs> 그 믿겨도 안 지죠, 이게. 이게 무슨 말인가, 이제. 그러죠.
야, 그 한국에 와서 한국 타이어 보고 깜짝 놀랐겠어요. 새거 보고.
야, 그럼요.
어.
진짜 멋있지. 진짜 안타까운 것도 있거든요.
아,
저놈도 좀 생각을 바꾸고, 한국이랑 뭐 통일은 안 되더라도 결혼만이라도 하면은 국민들이 먹고 살잖아.
음, 그치. 교류만 해도. 그렇지, 그렇죠.
진짜 나쁜 새끼야.
음, 그렇죠.
불쌍하잖아, 국민들. 평생 이런 거 한 번도 못 보고 죽은 사람들 얼마나 억울하겠어.
못 보고. 엄청 억울하죠.
얼마나 억울하겠어. 해외여행 한 번 못 가보고, 좋은 걸, 좋은 밥, 응?
그쵸.
좋은 옷 한 번 못 입어보고 죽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얼마나 해외여행커녕 옆 동네라도 마음대로 가게 했으면.
그러니까요. 그 증명서 있어야 또 나가고 뭐 아무나 가나.
그렇죠.
평생 그 고란에 썼고 그 시골에서 그렇게 살다 죽은 사람들 너무 많죠.
야. 그렇죠. 왜 여기서 그러면은 자동차를 직접 북한에서 운행을 하셨다니까 내가 자동차에 대해서 많이 이제 질문을 하는 건데 사실 북한에서 운전기사나 또 자동차를 소유하고 온 사람들은 별로 없어요.
네.
북한 사람들이 남자들 없어요.
진짜요?
없죠.
제 주변에는 운전사를 하다 온 사람들 그건 있어요.
저 유미카에는 처음 출연하신 거예요.
아, 진짜요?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이게 자동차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는데 제가 또 자동차 업계에 있지 않습니까?
아, 아이, 그러네요. <laughs>
네. 북한에서 주유소도 지방에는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없고, 예, 없죠. 주유소 없죠.
어떻게 주유는 어떻게 합니까?
그 개인들이 이제 국가에서 관리를 하는, 기름 관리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몰래 빼내가지고 파는 사람이 있고, 그건 별로 많지도 않아.
훔쳐가지고.
국가에 기름이 없어. 그러니까 중국에서 많이 들어오지. 우리는 밀수로. 거의 다.
아니 기름도 밀수로 들어와요?
아, 그럼요. 그냥 북한은 저희가 살던 데 양강도뿐 아니라 거기서 이제 모든 물건이 들어와서 전국으로 다 나간다고 보면 돼. 심지어 생활용품부터, 예, 생활 필수품 뭐 전부 다 중국.
다 들어오죠.
중국 아니면은 거기는 뭐 쓸 게 없지.
그래서 한국 타이어도 중고 타이어도 중국을 통해서 들어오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밀수를 해서 받는 거죠. 네, 그렇게 하죠.
그럼 한국 차는 들어갑니까?
차는 거의 없어요.
없어요.
예.
그거는 밀수로 물을 건너오기 힘드니까.
예. 아, 차 밀수는 해요. 중국 차는 많이 받았어요. 저도 차를 많이 밀수했거든요.
근데 한국 차는 왜 안 들어갈까?
한국은 우리가 일본 차를 거기 북한에서도 다 때려 부셨잖아요. 북한에서도 일본 차를 다 부셔버렸어.
예전에 많이 탔는데 왜 또 갑자기 부셔버렸어요?
아, 또 그것 때문에 그러죠.
적대, 또 반일 감정이 갑자기 생겼나?
생기죠. 예. 김정일이가 다 부셔버리래서 다 부셔버렸어.
아이고야.
차는 좋잖아, 사실은 일본 차가. 근데 이제 한국 차 하면은 나는 한 대도 못 봤어요. 근데 한국 차가 만약에 들어온다고 하면은 그걸 바꿔서 들어올 수도 있어요. 이제 명칭을, 차를 이제.
그러네. 그 브랜드.
옛날에 저게 한국 차랑 저걸 한다는 얘기도 들어 있긴 있었는데, 그 뭐 평양에서나 뭐 다니는지 모르겠는데요.
결국에는 아무튼 한국 차는 안 들어온다는 거잖아요.
못 들어오죠, 이제. 왜냐면 한국 거는 뭐든지 안 되니까.
그러면은
바까마도 안 되고.
다 안 되지.
<laughs> 예, 그래도 <laughs> 근데
취사가 완료됐습니다. 이거 뭐야? 보이보이 잡아가지. <laughs>
제가 이제 여기 오자마자 진짜 바까마까지 다 사서 북에 내보냈어요.
북한에.
네, 밀수로 제가 중국 사람한테 시켜서 다 내보냈지.
그 애 옷부터 시작해서 신발까지 싹 다 한국 거로 싹 다 해서.
아, 그치, 그치, 그치.
<laughs>
그러면은 한국에 와서 이제 뭐 차 많은 것도 놀라긴 했지만 주유소도 여기는 정말 곳곳이 그러니까 모든 것이 다 편리해요.
예. 아니, 그럼요.
여기는. 예.
우리는 거기서 상상도 못 해보는 거잖아요. 이게 이런 데가 있냐, 뭐.
음. 음.
그 주유소 자체도 뭔지도 모르고, 주유소가 뭐 하는데도 몰랐고, 예.
그렇지. 어. <laughs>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개인 집에서 다 구매를 하잖아요. 뭐, 경유가 됐던, 휘발유가 됐던, 다 개인 집에 가서 개인 개인 거래.
그렇지. 주유소도 처음 보죠, 뭐.
예. 처음 보죠. 뭐, 본 적도 없죠.
예.
전 주유소 같은 거는.
그래서 우리 탈북민들이 저한테 이제 구매를 해가신 분들이 있잖아요.
네네.
고객님들이.
예.
그러면은 이 차는 꼭 디젤류니까 디젤을 넣으셔야 됩니다. 제가 얘기를 해줘요. 팔 때는.
아, 그래야죠.
네.
그래야죠. 예.
그런데 이제 주유소를 딱 갔잖아요. 그러면 유미야, 경유라는 건 있는데 왜 디젤이라고 쓴 게 없냐?
예. 아, 맞다, 맞다.
<laughs>
경유라고 안 하잖아. 저기선 다 디젤류라고 하니까 차도 뭐 경유차를 디젤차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디젤, 네. 그쵸.
휘발유차도 휘발유차라 하고.
가솔린이라는 건 또 뭐 있니?
아, 그러지.
못 알아듣죠.
<laughs> 휘발유, 경유, 경유란 말 여기 와서 하죠.
아, 그렇죠, 그렇죠.
거기서는 다 디젤차. 예, 다 디젤이라 그러지.
네.
<laughs>
참 이게 똑같은 뜻이지만은, 같은 뜻이지만은 못 알아듣는 말이 굉장히 많아서.
뭐, 뭐다. 예, 그렇죠. 예?
네, 그렇지.
언어가 이제. 예. <laughs>
우리 태우 씨는 한국에 지금 오신 지 한 10년 아직 안 된 거네.
이제 10년 되오죠.
대오죠.
예. <laughs> 14년도에 일단 나왔으니까.
네. 그렇지.
예, 떠나서부터 이제 10년 되죠.
현재는 어떤 일을 하고 있죠?
아, 저는 건설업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럼요.
오래됐죠, 건설업도. 네.
나와서부터 브로커 좀 하다가, 브로커도 하면서도 일을 하고 했으니까.
그렇죠.
처음에는 이제 가구 쪽을 하다가, 지금 건설업 이제 건물 짓고 하죠. <laughs>
북한에서 와서 건물 지을 줄이라는.
아이, 그래. 제가 이거는 상상도 못 해본 거죠, 이제.
<laughs>
<laughs> 내가 이런 일을 할 줄은 상상도 못 했죠.
그렇죠.
예.
북한에서 군인 생활 10년을 하면서 그래도 건설 쪽에 많이 동원돼서 나갔을 텐데 비교가 안 되죠?
아, 예. 아이, 그건 뭐 건설이 아니라 거기는 뭐.
그렇죠.
예, 그냥.
어떤 게 제일 건설 일을 하면서 조금 놀랬거나 좀 충격받으신 게 많죠?
아, 많죠. 그런 게.
네.
그럼요.
장비부터 시작해서.
장비, 우선. 장비, 그 다음에 자재.
자재.
예, 그럼요.
맞아, 자재.
겨울에도 일을 하고 뭐.
그렇죠.
그리고 건물을 하나 짓는 거는 뭐, 일도 아니에요.
일도 아니죠. 순식간에 짓죠.
예, 순간에 그냥 몇 평짜리 건물도 몇백 평짜리 건물도 금방 짓고 뭐. 물류창고 저도 지금 많이 하고 있거든요. 쿠팡. 예.
그런 쪽으로 지어요?
예.
엄청나요. 뭐 순간에 그냥 와, 참 너무. 그리고 제가 제일 건설하면서 제일 아까운 게 그냥 항상 거기서 태어나고 거기서 살다 보니까 항상 거기 사람들이 뭐 아깝잖아요. 야, 이거 뭘 자꾸 거기랑 자꾸 비교를 하는 거지.
그치. 쓸 수 있는데 버리는 거.
그래, 야, 이런 걸 다 저기다 보냈으면 좋겠다 뭐 이런 <laughs> 생각을 하는.
그쵸. 이제 자재도 다 썰고 재단하고
예. 북한에는 집이 무너져가는 집이 얼마나 많아요. 막 그런 걸 생각하면은 너무 아깝죠.
그치. 버리는 자재가.
예, 거기 없어서 못 하고 있잖아요. 그런 데는 자재가 너무 아까워.
그렇지. 그렇지. 예. 진짜.
철근부터 쇠부터 시작해서 나무, 목재, 참 이게 너무 버리는 게 너무 많아요.
아, 아깝죠.
나는 그런 게 너무 아까워. 예, 진짜로 아까워. 그런 게 너무 아까워.
북한에서는 쓰러져 가는 집이고, 여름 같은 경우는 요즘같이 장마철은 비 와서 다 집에 그릇 대야는 또 괜찮습니다.
비가 새가지고 여기저기 그릇, 응? 대야를 놓고 다
그걸 다 넣고 그것도 부족하면은 그 먹는 사발을 갖다 <laughs> 비 뚝뚝 떨어지는데 그걸 다 넣다 보면 잠자리가 없어.
사발
<laughs>
없어. 이불도 못 펴잖아. 다 젖어가지고.
그렇지. 장마철에는.
그런 게 많지. 어디 가나 뭐 그거 수리 안 하는 데가 없잖아.
그렇죠.
비 새니까 다.
그렇죠. 에 진짜.
장마철에는 참. 아유, 참 거기 사람 생활은 참 너무 안쓰럽다.
그러니까요.
지금도 생각해보면.
그렇죠. 네. 건설일을 하니까 좋습니까?
아유, 네, 행복합니다.
네. 그렇죠.
<laughs> 네, 긍지감 이제 탁 건물을 이제 짓고 나면, 아, 내가 해냈네.
그렇죠.
네, 그런 게 이제 뿌듯한 게 있어야지.
아, 그렇지, 그렇지.
네, 아, 그러니까요.
이걸 내가 내 손으로 했단 말이야. 음, 음.
힘들긴 해도 뭐 나름 그래도 긍지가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 하겠죠, 뭐.
그럼요.
네.
예.
<laughs> 더 열심히 해야지.
이거는 그 장비니 또 이런 그 제품이니 이런 물자들이 다 좋다 보니까 일용 능률도 나는 거지.
네. 아유, 그럼요. 너무, 야, 진짜 너무, 아무튼 그냥 감탄이에요. 너무 잘 돼 있어.
그렇죠.
너무 잘 돼 있어.
그렇죠. 네.
설비, 뭐, 자재부터 시작해서, 뭐, 어디 하나 뭐, 한국은, 야, 자꾸 이제 저기랑 너무 비교하는데, 예, 나는 자꾸, 그러니까요.
그렇죠. 아, 그렇죠. 살다 왔으니까 비교하게 되죠. 근데 어떤 분들은 야, 북한이랑 비교하지 마라!
보내주고 싶어.
기분 나쁘다! 그 전 세계에서 제일 꼴찌 나라랑 왜 비교하니? 라고 하는데.
아, 그런 비교가 아니라, 예, 자꾸 생각이 나는 거지.
그쵸. 우리가 뭐 감히, 그쵸.
거기 사람들이 이제 거기서 너무 그 나라는 나라도 아니니까 막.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걸 좀 나는 주고 싶고 저렇게 좀 빨리 됐으면 좋겠고 막 그런 바람.
그쵸. 그쵸. 예.
뭐 그거죠.
감히 저희가 뭐 경제하고 비교를 하겠습니까? 이 경제는 비교하면 저희가 나쁜 놈이 되는 거죠.
그래. 아이, 상상도 안 돼요. 상상도 안 되죠.
예.
경제적인 비교가 아니라 북한에서 살아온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예.
그럼요.
요거 절대 경제적인 비교가 아니라는 거를 명심하시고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이, 비교를 <laughs> 할 걸 해야죠.
그렇지, 비교할 거를 해야지.
<laughs> 예, 예, 그 비교는 아니고, 예, 참 우리가 그렇게 어렵게 살았으니까 그런 좀 도와줬으면 하는 바람이지, 뭐, 이게 뭐 너무 안쓰럽고 거기 사는 사람들이, 예, 너무 어렵게 사니까 다 왔으면 좋겠어, 진짜로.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북한에 아직도 남아있는 가족, 특히 딸을 생각을 많이 난다 했는데, 네, 지금 16살?
많이 나죠, 지금도. <laughs> 16살이요.
아이고.
<laughs> 이제 코로나 풀리면 데려올 계획입니다.
아, 그래요.
<laughs> 예, 데리고 와야죠.
아, 정말 꼭 데려왔으면 좋겠어요.
예, 데리고 와야죠.
진짜로. 네. 꼭 사랑하는 딸, 네, 대한민국으로 꼭 데려와서 행복하게 살 그날이 있기라고 기대를 하겠습니다.
네, 데리고, 예, 예. 데리고 와야죠. 예. 그래야죠. 나만 행복할 수 없죠.
네. 없죠, 없죠, 없죠.
<laughs> 예.
네. 오늘 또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 고맙고, 또 사실 그 태호 씨가 자동차를 운행을 하다가 와가지고 북한에서 남들 다른 출연자분들한테서는 들어보지 못했던 자동차 이야기를 또 많이 해주셔서 정말 네, 의미 있는, 그쵸.
아, <laughs> 예. 예. 아, 예. 많죠. 할 얘기는 너무 많죠, 아직도.
<laughs> 다음에 또 초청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그래요. 예, 언제든지요.
네. 네.
<laughs> 예, 하다 보면은, 예, 뭐, 그거, 오늘 뭐, 요 짧은 시간에 다 얘기할 수 있는 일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없죠.
그죠?
네.
그거 잠깐 잠깐 하는 얘기인데, 참 끝도 없어요. 얘기를 하자면.
그렇죠. 그렇죠.
예. <laughs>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고요. 오늘도 저희 유미카 유튜브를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참고로 제가 하는 말은 제가 산 그 실태 그대로 얘기한 겁니다.
네. 네. 아, 그럼요.
현실, 북한의 현실. 예, 그리고 제가 겪어왔던 일 그대로고요.
그렇죠. 네.
<laughs> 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수고했어요. 네.
<laughs>
제가 뭐 적군을 타격하기 위한 훈련을 했잖아요. 그때 여기 군은 또 저를 죽이기 위한 훈련했고, 예, 그런 그 관계였는데 와서 보니까 제가 훈련했던 게 맞구나 이런 그 놀라움도 있었고, 그때 당시 지형도 시뮬레이션 해놓은 거, 사실 한국에 와도 이 좋은 기회가 어디 있어요. 한번 확인한다고 뭐 정부도 뭐 이렇게 돌았는데 진짜 그대로 있다는 거예요. 제가 거기서 좁게나마 북한의 정보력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느끼게 됐어요. 그런 게 있었어요. 예.
그러면은 지금 말씀하시는 게 북한이 정보력이 좋다라는 거예요? 정확하다는 거예요?
글쎄, 저는 한국 정보력에는 그 관여를 못 해봐서 잘, 그래서 북한 정보력도 저희들이 뭐 관여한 건 아니잖아요.
그렇지.
저는 정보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 군대 때 보니까.